나비처럼 훨훨 공중을 떠다니는 오색빛깔의 스카프. 때로는 아리따운 무용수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익살스러운 피에로가 될 수도 있겠죠. 하는 사람도 재미있고 보는 사람도 재미있는 활동. 스카프훨훨 저글링. 함께 알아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MC 이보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조종현 선생님과 함께 배울 재밌는 놀이 스카프훨훨 저글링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체육을 조종하고 싶은 드라이브현 조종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스카프훨훨 저글링 어떤 활동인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스카프훨훨 저글링은 이름 그대로 스카프를 활용해서 저글링에 도전하는 활동입니다.
오, 공을 활용한 저글링은 많이 봤는데요. 스카프로 저글링을 한다? 좀 색다르네요. 공으로 할 때보다 좋은 점이 있을까요?
네, 공은 무게가 있으니까 빨리 떨어지잖아요. 이 스카프는 가벼워서 천천히 떨어져요. 그만큼 공중에 떠 있는 시간이 길다는 거죠. 그래서 저글링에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도 여유 있게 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카프가 이렇게 떨어질 때 재빠르게 탁 하고 낚아챌 수가 있겠네요.
네, 맞아요. 손동작도 정확하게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신감이 쑥쑥 올라갈 것 같아요.
쑥쑥, 아주 쑥쑥 올라갑니다. 그 자신감이 쌓이다 보면 놀이가 즐거워지고 일반 저글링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도 생길 거예요.
오, 정말 좋은 활동이네요. 이 준비물도 되게 간단하고요. 스카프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네, 스카프훨훨 저글링의 준비물은 스카프와 고깔콘 정도만 있으면 되고요. 저글링을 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에서 활동이 진행되면 됩니다. 장애물이 없는 넓은 공터나 체육관, 운동장 등이 좋겠죠.
그럼 이제 활동 방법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먼저 손의 감각도 익혀볼 겸 몸풀기 활동을 해주면 좋은데요. 스카프를 한 손으로 던지고 한 손으로 받는 활동을 먼저 해주세요. 던지고 받고, 던지고 받고 이런 구령에 맞춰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몸풀기 활동이 끝나면 본 게임이 시작되는 건가요?
그렇죠. 스카프훨훨 저글링은 다양한 형태로 활동할 수 있어요. 단계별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개인으로, 즉 혼자 할 수 있는 움직임으로 시작됩니다. 첫 번째는 스카프 오래 띄우기 활동이에요. 스카프를 높게 던져서 가장 늦게 떨어뜨린 사람이 이기는 그런 놀이죠.
이 스카프를 오래 띄울 수 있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스카프의 끝 지점을 잡고 한번 쭉 쓸어내려서 이렇게 정돈하죠. 그리고 위로 쭉 던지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이 놀이에서는 상대방의 스카프가 빨리 떨어지게 손으로 바람을 일으켜서 부채처럼 떨어뜨린 그런 액션도 허용돼요.
긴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후후후 바람을 불어서 다른 친구들의 스카프를 빨리 떨어지게 하는 거네요. 혹시 다른 활동은 없을까요?
두 번째는 스카프 던져서 받기예요. 두 가지 활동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스카프 한 장이나 두 장을 손에 쥐고서 던진 후에 360도 돌아서 탁 잡는 그런 활동이에요. 이건 혼자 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조금 난이도를 높인다 그러면 던진 다음에 몇 바퀴 돌게 할까요?
한 바퀴 했으니까 두 바퀴 해야죠.
네, 그러면 360도에 두 바퀴면 720도가 되겠죠. 이건 좀 난이도가 있는데요. 학생들이 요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던지고 두 바퀴 돌기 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카프를 던져서 여러 신체 부위로 받는 놀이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스카프를 이렇게 던져서 발로 받는다거나 이렇게 등으로 받는다거나 이런 활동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그냥 손으로 받는 것보다 훨씬 재미있습니다. 개인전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고요. 이제 2인 1조 팀으로 움직이는 그런 놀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친구랑 같이 이렇게 호흡을 맞춰서 하는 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먼저 친구가 던진 스카프 잡기 활동인데요. 두 명이 동시에 스카프를 던지고 그 친구가 던진 스카프를 빨리 가서 잡는 그런 활동입니다. 성공할 때마다 한 걸음씩 뒤로 이렇게 멀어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거리를 넓힐 수 있는지 체크해 보는 것도 아주 재밌습니다.
스카프를 동시에 던지고 동시에 잡으러 가는 거면 서로 이렇게 부딪힐 위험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안전사고 예방을 하기 위해서 약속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너는 오른쪽, 나는 왼쪽. 그 약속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놀이를 더 발전시켜서 하나의 스카프로 릴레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스카프 릴레이요? 이 놀이도 2인 1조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2인 1조로 구성된 한 팀이 한 방향으로 보고 서서 앞사람이 스카프를 던지면 뒷사람이 잡아서 릴레이 하는 활동인데요. 제한 시간을 1분 또는 30초로 정해두고서 몇 개까지 잡을 수 있나 세어보는 활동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의할 점은 서로 손이 부딪히지 않게 또는 방향을 한 방향으로 약속을 정하고 하면 안전사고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카프를 한 장이나 두 장 정도 사용하는 놀이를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더 많은 스카프를 이용한 놀이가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두 장의 스카프를 던지고 받는 놀이 형태를 기본으로 해서 두 명이 서로 주고받기를 하다가 익숙해지면 세 장. 아, 좀 더 우린 더 잘한다. 한 장을 더 넣어보자. 그럼 네 장씩 개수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아, 그렇군요. 정말 다양한 활동을 많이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지금까지 나왔던 놀이를 영상으로 다시 한번 빠르게 돌려볼게요.
네, 학생들이 실제 스카프 저글링 활동을 하는 모습인데요. 잘 찾아보시면 제 모습도 살짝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 선생님, 정말 깜짝 출연인데요. <laughs> 선생님과 함께하니까 학생들이 더 재밌어 하는 것 같습니다. 스카프로 사제동행 정말 보기 좋네요.
네, 저는 학생들의 움직임 시간에 함께 참여하려고 늘 노력하는데요. 하지만 저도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나도 실수 많이 한다. 너희들도 실수했을 때 축 처지지 말고 더 힘을 내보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줘요.
정말 너무너무 멋지십니다. 혹시 지금 준비하신 놀이에 팁이 있으시다면요?
스카프 훨훨 저글링 놀이를 살짝 변형해서 하면 더 재밌는 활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스카프를 던지고 다양한 동작을 실시한 뒤에 잡는 건데요. 몇 가지 동작을 더 넣는 겁니다. 예를 든다면 스카프를 던지고 360도 돌고서 잡기를 했었는데 여기서 플러스 1입니다. 360도 돌아서 바닥을 손으로 짚고 스카프 잡기.
헉, 선생님, 이렇게 되면 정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혹시 또 다른 활동 있을까요?
360도 돈 후에 팔 벌려 뛰기나 그리고 버피 테스트 1회 하고서 잡기 등 다양한 활동을 학교 여건 그리고 학생들 수준에 맞게 넣을 수 있습니다. 어떤 동작이든 상관없겠죠. 이 밖에도 좀 스피디하게 스카프를 활용한 놀이를 즐길 수도 있는데요. 스카프를 던지고 일정 거리에 있는 고깔을 돌고 와서 잡기도 할 수 있습니다. 고깔을 조금 더 멀리 두면 좀 더 멀리 갔다 와야겠죠. 이렇게 순발력 테스트를 고깔을 활용해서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혹시 고깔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깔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목표물을 터치하고 돌아오는 그런 놀이를 하게 되는데요. 고깔이 없다면 그냥 공, 그쵸? 아니면 저 지점, 어떤 뭐 학생이라면 그냥 저 실내화 찍고 오기, 이런 것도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카프훨훨 저글링 활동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실까요?
네, 공으로 하는 저글링보다는 쉬운 활동인 스카프훨훨 저글링. 우리 학생들이 포기하지 말고 꼭 도전에 성공했으면 합니다. 형형색색의 스카프 저글링을 성공해서 이제 공 3개로 하는 3구 저글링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저글링 미션에 힘있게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학생들의 놀이 활동을 응원하는 이 보미와 선생님은 여기서 함께 인사를 드릴게요. 그럼 안녕!
안녕.